안녕하세요, 선갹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여러분들 앞에서 카메라를 켜게 되었는데요. 제가 드디어 컴퓨터를 구매했습니다. 컴퓨터 한번 보시죠. 어떤가요? 정말 예쁘지 않습니까? 근데 예쁜 만큼 돈도 많이 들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컴퓨터 구매 정보 공유 겸 컴퓨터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씨피유부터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씨피유는 저는 인텔 아이 세븐 십이 세대 만 이천칠백 케이 엘더레이크를 구매했습니다. 가격은 사십사만 칠천 원 정도 합니다. 가장 최신 인텔 씨피유는 십삼 세대 만 삼천구백 케이입니다. 가격은 칠십사만 사천오백이십 원 정도 하네요. 약 최신하고 약 삼십만 원 정도 차이가 납니다. 메인보드는 엠에스아이 엠에이치 비육육공 엠 박격포 와이파이 디디알포를 구매했습니다. 가격은 이십일만 구천 원입니다. 세 번째는 메모리입니다. 메모리는 여기 보시면 이거 두 개가 메모리입니다. 한 개당 십육 기가, 십육 기가에서 삼십이 기가입니다. 그래서 제가 구매한 메모리는 삼성전자 디디알포 피씨포 삼천이백입니다. 가격은 오만 원 곱하기 십만 원 정도 합니다. 네 번째는 바로 컴퓨터 본체의 꽃이라고 불릴 수 있는 그래픽카드입니다. 그래픽카드는 저는 지포스 삼공칠공 티아이를 구매했습니다. 가격은 구십칠만 팔천 원 정도 합니다. 음, 사공칠공 티아이랑 비교하자면 사공칠공 티아이는 가격이 백이십만 팔천칠백칠십 원 정도 합니다. 그리고 그래픽카드 중에서 가장 비싼 거는 사공구공이 나왔습니다. 사공구공은 가격이 뭐 거의 뭐 본체 가격을 맞먹죠? 이백팔십만 원 정도 합니다. 음, 삼공칠공 티아이 정도면 그래도 뭐 어디 가서 좀 그래픽카드 비싼 거 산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정도라고 생각합니다.
다섯 번째는 에스에스디입니다. 에스에스디는 삼성전자 구팔공 프로 엠투 엔브이엠이 일 테라를 구매했습니다. 가격은 십오만 사천 원 정도 합니다. 뭐 거의 에스에스디에서는 거의 뭐 끝판왕급을 샀죠. 그리고 하드디스크 드라이브는 시게이트 사 테라 바라쿠다 에스티 사천 디엠 공공사를 구매했습니다. 가격은 십일만 삼천 원입니다. 좀 용량을 좀 큰 거를 샀습니다. 일곱 번째는 케이스입니다. 케이스는 에코 수트마스터 삼육일 지 칼리스토 강화유리 doubling 화이트를 구매했습니다. 제가 이때까지 보는 컴퓨터 본체 케이스 중에서 가장 예쁩니다. 진짜 이, 이 대각선, 이 대각선 라인 보입니까? 대각선 라인에 원래 보통 컴퓨터 본체 이거 파워를 보면 색깔이 굉장히 화려합니다. 근데 화려하면 질립니다. 하지만 여기는 화이트로 되어 있습니다. 화이트 이거 봐도 봐도 질리지가 않고 보면 볼수록 예쁩니다. 그래서 저는 이 케이스 만약에 컴퓨터 수명이 다 되어서 컴퓨터를 다시 또 사게 된다면 저는 본체 케이스는 또 이거를 살 것 같습니다. 진짜 케이스는 진짜 무조건 이거 사십시오. 진짜 실물 보면 더 지립니다. 여덟 번째는 파워입니다. 파워는 시소닉 포커스 골드 지엠 팔오공 모듈러를 구매했습니다. 가격은 십칠만 오천오백 원입니다. 마지막으로 수냉 쿨러입니다. 수냉 쿨러는 다크 피시, 아, 죄송합니다. 다크 플래시 트레설 디티 이사공을 구매했습니다. 가격은 칠만 원 정도 합니다. 앞에서 말한 컴퓨터 본체 부품 가격을 다 더하면 이백육십삼만 팔천이십 원이 나옵니다. 근데 제가 실제로 결제한 금액은 이백구십만 원 정도입니다. 자, 지금 본체 가격만 이백구십만 원이 넘어갑니다. 컴퓨터 본체만 산다고 해서 컴퓨터를 할 수가 없죠. 컴퓨터 본체를 제외한 나머지 제품들에 대해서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는 모니터입니다. 모니터는 저는 인터픽셀 아이피 이칠사공 백육십오 헤르츠 이십칠 인치 게이밍 모니터 초슬림을 구매를 했습니다. 가격은 이십삼만 구천 원 정도 합니다. 이 이십칠 인치인데 저는 좀 작을 줄 알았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엄청 큽니다. 아, 이십사 인치 가도 됐을 법한데, 아, 이십칠 인치가 생각보다 큽니다.
이십칠 인치보다 더 조금 큰 게 삼십이 인치거든요. 삼십이 인치는 제가 보기엔 비추합니다. 진짜. 이십사에서 이십칠 인치 정도 구매를, 모니터 구매하시는 걸 권해드립니다. 두 번째는 키보드입니다. 키보드는 앱코 케이 육사공 적축을 구매했습니다. 가격은 사만 이천 원입니다. 아, 제가 원래 키보드를 엄청 비싼 거를 사려고 했거든요. 로지텍 거 사려고 했는데 예산이 오버가 돼서 좀 싼 걸로, 사람들이 많이 산 걸로 구매를 했거든요. 근데 제가 써보니까 좋아요. 일단 눌렀을 때 제가 가족들과 같이 살다 보니까 키보드 소리 엄청 크면 안 되거든요. 왜냐면 제가 밤에도 컴퓨터를 할 거기 때문에 소리가 크면 가족들이 깨니까요. 그래서 이렇게 눌러도, 세게 눌러도 그렇게 소리가 또 크지 않습니다. 그리고 저 엘이디가 굉장히 예쁩니다. 좀 흰색, 검은색 고민을 많이 했는데 이게 전체적으로 제가 검정을 맞추다 보니까 검정색이 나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뭐 가성비라고. <clears throat> 세 번째는 마우스입니다. 마우스는 로지텍 G 프로 와이어리스 무선 게이밍 마우스입니다. 가격은 십만 원 정도 합니다. 일단은 여기 G가 보이죠? 여기 G가 엘이디 색깔이 계속 바뀌어요. 그래서 보는 재미가 있고, 그리고 가벼워요, 엄청. 이것보다 더 가벼운 로지텍 마우스가 있는데 이것만 해도 충분히 가벼워요. 가볍고, 그리고 클릭도 굉장히 잘 먹힙니다. 그리고 무선으로 무조건 마우스를 하세요. 진짜 무선으로 해야 되는 이유가, 이게 만약에 선이 있잖아요. 선이 있는데 롤로 따지면 선이 그 마우스에 영향을 줘서 컨트롤, 그 롤 캐릭터 컨트롤이 잘 안 되잖아요. 그러면 게임의 승패가 달라져요. 그래서 진짜 무선이 최고예요, 진짜. 전 무조건 무선 쓰라고 하고 싶습니다. 근데 여기서 무선을 조금 쓰기 껄끄러워 하시는 분들이 이유가 뭐냐면, 이게 무선을 하다가 갑자기 끊기면 어, 어떡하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런 걱정 하실 필요 없습니다. 이거는 컴퓨터에서 여기 컴퓨터 여기서 연결한 게 아니라 여기 본체 보시면 칩이 있습니다. 이 칩하고 이 마우스하고 이렇게 연결이 된 거거든요. 그래서 절대 연결이 끊길 일이 없습니다. 그러니까요, 진짜 무조건 무선으로 가셔야 됩니다. 뭐 충전은 단자에 있거든요. 단자 여기에 꽂아서 충전을 하면 될 거예요. 저도 아직 충전 안 해봤는데 이걸 하면 충전이 될 거예요. 근데 또 이게 또 충전을 자주 할 필요가 없어요. 마우스가 굉장히 그냥 어쩌다 한 번씩 그냥 생각날 때 충전을 해주기 때문에, 해주면 되기 때문에 또 뭐 갑자기 마우스가 이게 배터리가 끊기면 어떡하냐 이런 걱정을 하실 수도 있을 거예요. 그러면 이 로지텍 G 프로 허브, 이걸 로지텍 G 프로 허브를 설치를 하면 이렇게 정보가 다 나와요. 일단 저희가 가장 보고 싶은 게 마우스의 배터리가 얼마 남았는지 보는 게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지금 구십오 퍼센트나 남았죠. 그래서 이거 로지텍 G 무조건 허브를 켜야 되거든요. 왜냐면 마우스 민감도가 이게 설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마-, 저는 컴퓨터 켤 때 마우스 이거 프로그램을 키거든요. 키면서 배터리를 확인하면 돼요. 근데 어차피 뭐 자주 어쩌다 한 번씩 진짜 충전하기 하면 되기 때문에 진짜 무선 가셔야 됩니다. 진짜. 다섯 번째, 마이크입니다. 마이크는 컴소닉 필라 씨엠 오공오공 프로를 구매했습니다. 가격은 사만 천사백 원 합니다. 이거 뭐 저도 아직 한 번도 사용 안 해봤는데 방송하는 비제이 분들이 많이 사용을 한다고 해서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카메라? 네 번째는 카메라입니다. 카메라는 로지텍 씨 구이공 프로 에이치디 웹캠 벌크입니다. 가격은 육만 칠천구백 원입니다. 뭐 비제이 분들이 사용하는 국민 카메라죠. 국민 카메라입니다. 그냥 이 조금만 검색해봐도 씨 구이공을 가장 많이 사용한다 얘기를 하실 거예요. 그리고 여기선 어, 잠깐만요. 여기 이게 인터넷 랜선이거든요.
랜선은 자, 랜선은 씨에이티 세븐 랜 케이블 유디, 유티피 인터넷선을 구매를 했습니다. 길이는 제가 여유롭게 이 미터짜리로 구매를 했습니다. 가격은 칠천구십 원입니다. 자, 일곱 번째는 모니터 테이블입니다. 모니터 테이블, 이거, 이겁니다. 이거. 이거하고 이거. 모니터 테이블은 스톤힐 엠에스 공일 사백, 이게 사백, 이게 사십 센티미터고 이게 엠에스 오백육십입니다. 이거 보면 오백육십이고 이 높이가 이 팔 센티미터짜리와 십 센티미터짜리인데 저는 이거 스피커를 넣으려고 높이를 조금 높은 걸 샀어요. 십 점 삼 센티미터로 샀습니다. 이거 두 개 가격 다 합쳐서 삼만 팔백 원입니다. 근데 디자인 깔끔하고 진짜 보기 좋아요. 진짜 너무 좋아요. 여기에, 여기 또 휴대폰도, 휴대폰하고 지갑 꽂을 수도 있습니다. 여덟 번째는 스피커입니다. 스피커는 브리츠 게이밍 스피커 비에이알 구를 구매했습니다. 거의 뭐 국민 스피커죠. 가격은 이만 사천구백 원입니다. 제가 노래를 들어봤는데 음질이 굉장히 좋아요. 진짜. 그냥 무난하게 브리츠 가는 걸 권해드립니다. 아홉 번째는 책상입니다. 책상은 아우스 컴퓨터 책상이고요. 길이는 백 센티미터, 이게 백 센티미터고 세로가 육십 센티미터, 높이가 칠십오 센티미터입니다. 가격은 십일만 삼천육백 원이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의자. 의자는 진짜 디자인이 진짜 깔끔하고 예쁜 걸로 제가 구매를 했습니다. 어, 진짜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게 저는 이렇게 좀 날렵한 걸 좀 좋아합니다. 아까 본체에서도 날렵한 거 언급을 했는데 좀 날렵한 거를 좋아합니다. 여기 의자에 여기 턱받이에 쿠션 있고 여기 또 메쉬로 다 되어 있습니다. 가격은 십오만 천육백 원입니다. 자, 이렇게 컴퓨터 리뷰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이제 저는 롤 유튜버로 전향을 합니다. 롤 영상을, 제가 게임 영상을 좀 열심히 업로드 해보려고 합니다. 생방송도 제가 지금 좀 배우고 있거든요. 이게 생방하는 게 그게 또 쉽지가 않아요. 또 프로그램이 프로그램 안에서 뭐 설정하고 이런 게 많아. 굉장히 많고, 아, 진짜 배우면 끝이 없는 것 같아요. 지금 나이가, 나이가 삼십인데 아직도 배울 게 많아. 진짜 배우면 끝이 없어. 어쨌든 지금 계속 공부를 하고 있으니까요. 조금 어느 정도 알게 되면 방, 생방을 좀 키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